해지는 저편 새하늘에는 우리 주 예수 계시는 곳. 고난은 가고 찬란한 새벽 영광의 날이 밝으리로다. 해지는 저편 구름도 없고 무서운 폭풍도 없으리니 즐거운 그날 영원한 그날 해지는 저편에 거하리로다. 해지는 저편 그날 아로 날 인도하실 구주를 영원히 높여 찬송할지라. 해지는 저편 그 영광 중에 먼저 간 성도 만나뵈리. 영원한 본향 그리운 그곳 이별의 슬픔도 없으리도다. 해지는 저편 새하늘에는 우리 주 예수 계시는 곳. 고난 질고 가고 찬란하게 빛나는 새벽빛. 영광의 날이 새벽같이 밝아오리라. 해지는 저편 아픔 고통은 가고 즐겁고 기쁜 그날이 영원한 그날 하루 나는 우리 주님 따라가리라. 우리 주님 계시는 곳 걱정 없으며 즐거움만 있으리라. 찬란한 아침에 주님 앞에 찬송 감사드리리.